반원이 플레이다!
안녕하세요. 바로니에.
밑에서 위로 끝! 자, 오늘 GTA5 레이스 XY 제작자의 작업이고요. 이 레이스는 아레나워 차량으로 뭐 하는 레이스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죠. Go!
야! 나한테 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하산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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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산인데 아레나워네.
가능이다!
그냥 가죠? 아, 나와요. 치킨 리스폰해요. 아, 짱이네. 안 죽었죠? 죽었죠?
안녕. 나 죽었다.
Nope.
야! 야, 그거
응, hi. 함정을 발동시켜놓는 재미가 있네. 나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그냥 가네 이거 F1.
절두기가 아니었냐고!
야, 얘들아 리스폰 해봐, 리스폰 해봐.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가자! 달려, 달려!
아주 쓰레기야.
아, 뭐 지금 알았어? 영석이 왜 부르고 있어?
야, 그쪽 갈 테니까 걱정 마라.
아이씨! <laughs> 뭐야, 나 초록색으로 바꿨어. 어, 잠깐만. 아, 제발. 잠깐, 이거 누구야?
모장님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나요?
아유, 안 죽여, 안 죽여. 너 날 죽일까봐 협박용으로 달아놓은 거야.
아, 나 죽을 것 같아. 몸이 이상.
아, 내가 도착하려면 살려줄라 했는데 어쩔 수 없지. 오케이. 아, 지뢰 다 썼네. 박명님.
이거 방탄인데 죽일 수 있나? 방탄인데 어떻게 하냐?
야, 이
넌 짭새우면 뒤졌어. 야,
병신인가?
뭐야?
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야, 이거 보내. 야, 이거 보내.
아, 나 왜?
그러지 마라. 그러지.
아니 그러니까 잘하셨어야죠. 방탄이라고.
아이라.
이것도 방폭이야.
그래? 나
꺼져. 뭐 하려고 하는지 다 알아 임마. 닌자바로 가는 거는 쉽지. 그냥 가지 요거는. 어우,
아, 닌자바 이지하구만.
어우, 닌자바 그냥 가지네. 꺼져.
이러지 마세요.
영상 천천히 가면 죽여버린다.
아까 튀어오른 닌자바가 나를 더 때렸어.
아이, 닌자바. 멈춰지지가 않는데 닌자바.
형 데려가.
내 앞에 가서 먼저 함정해놓게 박래마.
아.
삐뽀 삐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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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차량 바꿔서 와 이씨.
이런.
아, 얘들아.
차량 바꿔서 오라고 애송아.
언더스티어도 방송.
가자 박래마.
아 뭐야, 나 없나?
아고야 나온다. 아, 나온다.
아!
야, 뭐하냐 진짜.
박래미 미친. 와, 함정에 발동되는 것 때문에 죽은 거임?
아니 나 갑자기
아니 뭐 이런.
아쉽겠어요 무탈님. 무탈님 아쉽겠어요.
야, 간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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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야, 사모장 기다려.
나니?
죽이러 간다.
안 기모티.
와, 라이브.
더는 버틸 수가.
아이씨! 아, 로켓 펀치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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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냐고, 야. 야, 좋냐고. 야.
야, 좋다고. 좋다고.
왜?
와, 개멀리 가네, 이거. 와!
오, 본다.
아!
복수 성공이다 드디어.
아니.
리스폰하고. 아! 어이, 만나면 반갑다고.
하고 톱질이야 이 새끼야.
잘가. 야, 우리 다 같이 가보자. 다시 리스폰에서.
본인이 나래.
어?
본인이 나래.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왜 좋은 형제
간다.
다 뒤져라, 개새끼.
오늘아.
안돼.
아.
끝. 너 죽여, 너. 너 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가. 가라고. 앞으로 가. 가.
야, 내 앞으로 갈게.
달려. 달리라고.
내 앞으로 갈게. 앞으로 간다고.
달려, 이씨. 달려, 달려.
아, 이런 미친.
어이, 어이, 만약 이게 그냥 일반 변신 레이스면 너가 나를 죽였겠지만 이건 일반 레이스가 아니라고.
근데 그거 알아요?
어떤 새끼가 자꾸 나 쏘냐? 일로 와, 너.
오, 못 맞춰. 잘 있어.
이쿠! 이쿠!
이거.
오, 오.
안녕하세요.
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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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쏘세요. 뭐야? 누가 쏘는 거야 계속?
까비 안 죽네. 여기 오면 무조건 리스폰. 아, 너무 좋아요!
죽여!
는 없다.
넌 뭐야?
아씨, 왜 그랬어요? 아씨, 왜 그랬냐고!
너 나 자꾸 쏴.
아, 도망가!
뒤져라. 꼼박트 그라나이드 그라나타.
도망가! <laughs> 감자 멈춰!
뭐야 뒤에 그라나타.
너 좀 귀엽다.
박냄님 그거를 못 오시네 병신.
뭐야? 야, 영석이 왜 돌고 있어?
뭐 이상한 소리를.
나 돌아간다.
다 내렸다 띠끼나.
예, 미안합니다.
가.
돌아간다고요.
닌게른다요.
돌아간다고, 미친.
띠끼나 가, 가, 가.
우와!
아, 까비.
바나나 가.
야! 사선으로 뛰어! 저! 와!
응, 못 맞추죠?
아, 떨어졌다. 영성차.
내가
까비. 아, 이걸 안 맞네. 아.
어이 오리!
안돼. 야, 씨발 도망가!
어니!
응, 못 맞추려. 에임 실력 개극혐.
야!
나와요. 아, 뭐야.
아!
끝.
떨어지기만 하면 된다 여기서.
아, 뭐 일단 똥차를 일로 와.
야, 이씨야.
어디 컨트롤 로봇 하면서 이 영석 뭐냐?
그렇다면 생선인데?
나와요. <laughs>
근데 님 몇 등이세요?
어, 뭐야?
어떤 새끼가 나에게 신선한 지뢰를 던졌어. 난 그 녀석을 찾고 싶다고. 찾고 싶다고.
아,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어, 소링님.
와, 안녕.
바나니 왜 이렇게 형이랑 멀리 떨어져서 오니?
가까이 오지 마! 아!
왜 저래, 왜 저래?
왜 차, 왜 그러나?
하지 마.
오케이.
응, 여기 있는데.
안 돼!
아, 없네, 없네.
아, 끝났네 이미.
아, 없네.
이거 끝인데 찍기나. 입구에서 컷.
어, 뭐야?
아, 찍기님 못 들어가시네. 아, 자, 오늘 레이스, 아, 박래미 1등!
어우야.
자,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 하산 레이스 오랜만에 했는데 약간 하산 레이스는 역시 이렇게 아레나 워 기물들이 좀 많은 게 좀 재밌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레이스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 다른 컨텐츠와. 안녕 여러분들. 스비드비드보.